기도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찬양과 경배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지만 순간순간 사단에게 속아 내가 주인이 되어 내 생각, 내 주장, 내가 우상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때마다 깨닫게 해주시고 언약 잡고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 인간의 근본 문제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저주와 재앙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사단의 일을 멸하러 오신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지금 세상은 성경의 말씀대로 말세의 시대에는 지진과 기근과 전쟁이 그리고 많은 이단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성경의 말씀들이 그대로 일어나고 있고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때에 복음을 알게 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 보좌의 영역으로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리는 우리 그리스도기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는 삶 속에서 환경 속에서 언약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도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 저희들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 붙잡고 기도로 시공간 초월하는 응답 이십오 시의 축복의 가정, 학업, 산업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계 복음화할 만큼 기능과 직업, 산업, 학업이 빛의 축복으로 회복이 되게 하옵소서. 가는 곳마다 언약 기도와 순종 체질로 하나님의 영을 감동된 자로 그리스도를 나타내며 형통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나의 현장에서 복음의 빛의 축복을 전달하는 전도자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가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모든 만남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되어 영육으로 형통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상구삼의 언약 붙잡게 하시고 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증인되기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후대를 위하여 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와 주의종 중심, 예배 중심, 현장 중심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삼인일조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유광수 목사님과 김동호 담임 목사님과 김선희 사모님 그리고 네 분의 전도사님들에게 갑절의 영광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이 선포될 때 모든 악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받는 우리들의 마음이 옥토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 찬양드리는 찬양대를 축복하여 주시고 찬양드릴 때 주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천사도 흠모할 수밖에 없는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